아. 오늘 드디어 각인했던 시계 와가지고 쳤는데 예쁘죠? 랑 반지 너무 뚠뚠이라 가지고. 음. 여러분, 여기는 종현이가 브이앱 했던
곳입니다.
아, 종현아! 종현이 없는 곳.
또 사진 하나만 찍어요.
종현아.
종현이의 추억이 깃든 곳에서 우리의 연말 파티!
어. 하고 저희가 뭐 먹냐면요. 왜 아무도 설명 안 해?
인서트 따는 거야?
응, 우리 스파게티랑 마라탕 먹을 거예요.
마라탕.
이건 이름 뭐야?
그 남은 재료들의 친구들.
이거? 고기볶음. 고기볶음. 제육볶음. 아, 제육 아니야. 고기볶음.
아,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남녀.
<laughs> 너 뭐야?
개 슬프잖아. 없잖아.
사랑과 행복과 웃음을 위하여.
종현이의
더 테이블 그거. 종이 적고 간 거.
뭐야? 야, 휴대폰 좀. <laughs>
사랑과 행복과 웃음을 위하여.
내가 뭐 해줘야 돼?
<laughs> 저기 위치.
아, 웃겨.
종현이의 하면은 사랑과 사랑 뭐?
아, 우리가 하나씩 해줄까? 사랑, 행복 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위하여 다 같이.
이거 누른 거 맞아? 눌렀다, 눌렀다.
눌렀어.
오케이, 오케이.
종현이의 사랑과 행복 웃음을 위하여!
예! 이러고 놀아야지.
힘들다. 종현아. 아, 나 근데 나 종현이한테 나 유튜브 한다고 얘기 안 했어. 민기한테만 얘기했어. 민기야.
민기한테 얘기한 것도 무슨 일이야.
민기야. 아, 나 민기한테 민기야, 내 채널 여기 여기야. 민기.
다 사람들 백 호 기대해요. 백 호 나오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나중에 확인해보자.
다 이.
종현아, 메리 크리스마스.
마 이렇게 그렇게 하자. 종현아 메리 크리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종현아 Merry Christmas.
종현아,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아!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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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하나 둘.
왜 꺼져서 가?
단호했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종현이만 없어. 종현이만.
아니 아까 불 끄고 갔어. 유 꺼졌다고.
어.
우리 안 불었어 거기까지.
안녕. 오늘 종현이 최애들 파티하는데 일찍 와가지고 카페 왔거든요. 근데 다른 그룹 인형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버블티를 완전 해품버블티를 저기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고. 네, 저희가 완또를 선물 교환할 건데 원래 누가 내 건지 모르게 했는데 제 거는 아직 비밀이에요. 네, 어떻게 받을지 궁금한데 거의 다 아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잘 찍어야 하네요.
인형들만 찍어야지. 어, 다 찍으면 말아서.
야, 우리 갑부 같아.
갑.
이게 애기들이.
아, 어떡해, 애기들.
주, 주접. 그냥 저 종 두 번째 거 종. 어, 거기
이게 누가 찍어서
동영상.
하나, 둘, 셋.
보내주세요.
하나 둘 셋.
최고다, 김종현!
잠시만요.
예쁜 말 해주세요.
아, 브이로그 언니? 어, 예쁜 말 예쁜 말.
왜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나도 뭐 찍으려고 생각했는데 언니 생각하니까 딱.
이거 내 거니까? 감사합니다.
와!
뜯어보자, 뜯어보자.
그러면 이제 현명이가 골라.
뜯어보자. 바로.
아, 그리고 여기서
아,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어. 이거.
내 거야.
오케이.
아, 언니 거였어?
언니가 갖고 왔어? 이거 왜 갖고 온 거야?
아니, 뒤에서 나오는데 같이 끌려 나왔어.
어. 어떤 건가요? 자, 이제 언니
내 거 저기 그 리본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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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리본끈. 어, 맞아, 이거다.
아, 이거 이거. 했잖아. 근데 골랐잖아. 그럼 누가 해?
아, 그러네.
응, 그러네.
황팡이가 선택해 그냥.
언니.
끝까지 돌려야 끝까지 돌려야 돼.
뻑뻑할 때.
이거 응원봉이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우리 오프닝 다 가져오자 이제.
얼굴 보여주세요.
아, 너무 귀여워.
색깔을 만들어 달래.
흔들어주세요. 종현아 사랑해.
개웃겨.
와.
와. 어, 그거 그것도 약간 그냥 뭐지?
어디 갔냐?
아, 잠깐만 잠깐만.
네! 네! 네, 말해요, 너!
아니야. 이게 이런 거 틀려. 오,
어머!
종현이가 그걸 이동했어.
이거.
와! 대박.
왜? 너 불 켜라, 너 불 켜라.
이거다, 이거다. 너무 웃겨.
어머나. 어. 김종현! 네. <laughs> 아, 나 자격 없어.
마콘이잖아.
아, 이거 거의 다 섞었는데 마콘이 많아.
어, 다 먹으면 마콘이야, 마콘.
엔딩 마콘.
그치.
어머 어머.
좋아 좋아.
투명하다.
아, 어떡해. 고생했어, 종현아.
흘러내렸는데 안 보이잖아. 봐봐.
아.
함성 봐.
다 찢어서.
투명하다.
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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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다.
했어요.
아, 귀여워.
아니 또 이제 트레이드 마크. 아.
아니
러브 마을이에요.
아!
아, 뭔가 되게 따뜻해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어, 바로 해야 돼.
어떻게?
뭐야?
생일도 아니.
종현아 사랑해.
믿어줄. 밑비고 갈?
네, 믿어줄게 김종현. 믿어줄게 김종현. 고생했어 김종현. 같이 걸어 김종현. 하나, 둘, 셋.